자, 이렇게 밖으로 나왔는데요.
이렇게 바람도 많이 불고 주변에 사람이 많아서 좋은 소리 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지금 AirMic Pro 노이즈 캔슬링 3단계를 했거든요. 어떠세요? 처음에 비교해서 주변이 확실히 조용해진 거 느껴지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제 목소리를 담고 있는 이 제품인데요. 바로 Beyondtouch에서 나온 AirMic Pro라는 제품입니다. 아무래도 이름에 프로가 들어가다 보니까 전문적인 기술이 녹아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가장 신기했던 기술은 바로 AFH라는 기술인데요. 뭐 와이파이나 무선 마우스 같이 좀 방해되는 전파들을 회피해서 사람이 많은 곳이나 먼 거리에서도 깨끗한 음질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AirMic Pro는 다른 마이크들과는 달리 소리가 들어가는 수음부가 듀얼로 되어 있어서 어떤 방향에서든 풍부하게 원음 그대로를 녹음할 수 있어요. 제가 직접 라이브 방송을 해보면서 사용을 해보니까 음질이 진짜 깨끗하고 좋더라고요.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 다양한 기능들 그대로 소개해 드릴 테니까 혹시나 영상 촬영하면서 마이크 찾고 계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AirMic Pro는 듀얼 마이크 모델과 싱글 마이크 모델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스마트 기기에 연결하는 USB에 따라서 C타입 모델과 라이트닝 타입 모델로 나뉘어져 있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모델은 듀얼 마이크 C타입 모델입니다. 일단 외관을 보시면 진짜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마이크의 현재 기능을 표시해주는 LED indicator가 있어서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쉽게 되어 있어요. AirMic Pro에는 별도의 앱 설치라든지 블루투스 페어링이 전혀 필요가 없고요. 충전 케이스에서 이렇게 꺼내시자마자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바로 녹음을 할 수 있어요.
제가 평소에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이 AirMic Pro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무게가 9g밖에 되지 않아서 옷에 클립으로 고정하면 무게감이 전혀 느껴지지도 않고, 그리고 움직이면서 말할 때도 녹음하기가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인터뷰를 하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이럴 때는 마이크가 두 개나 있어서 또 따로따로 녹음하기 진짜 진짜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부터 촬영하면서 느꼈던 게 예전에는 스마트폰으로만 녹음을 하다 보니까 소리가 너무 작게 들어가거나 그리고 녹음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AirMic Pro로 녹음을 하다 보니까 진짜 바로 앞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깨끗한 음질로 녹음이 돼서 이 영상의 퀄리티도 훨씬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다 보면 진짜 배터리가 금방 닳아서 촬영을 중간에 중단해야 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그런데 이 AirMic Pro는 수신기를 연결된 상태에서 케이블을 연결해서 충전하면서 촬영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진짜 편한 것 같아요. AirMic Pro에는 촬영하거나 녹음하면서 꼭 필요한 기능인 노이즈 캔슬링 기능도 있는데요.
마이크 옆면의 상단 버튼을 누르면 사용할 수 있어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내 목소리를 제외한 주변 소리를 줄여줘서 소음이 많은 환경에선 진짜 꼭 필요한 기능인데요. 체감하시기 좋게 제가 한번 야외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야외로 나와봤는데요. 확실히 야외 촬영을 할 땐 이렇게 바람도 많이 불고 주변에 사람이 많아서 좋은 소리를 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AirMic Pro에는 이런 잡음들을 강력하게 잡아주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는데요. 오늘은 하필 바람도 많이 불어서 이런 바람 소리까지 줄여주는 windshield도 같이 착용해봤어요. 그럼 지금부터 이 노이즈 캔슬링 어떻게 쓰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번엔 1단계인데요. AirMic Pro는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이 노이즈 캔슬링 단계를 조절할 수 있도록 총 3단계로 설정이 가능해요. 그런데 1단계만 켰는데도 조금 조용해진 거 느껴지시죠? 그럼 2단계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게 2단계입니다. 3단계 아니냐고요? 왜 이렇게 조용하냐고요? 3단계 아직 한 번 더 남아있습니다. 자, 그럼 막강의 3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지금 AirMic Pro 노이즈 캔슬링 3단계를 했거든요. 어떠세요? 처음에 비교해서 주변이 확실히 조용해진 거 느껴지시죠? 확실히 야외 촬영을 할 때는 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정말 큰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 3단계까지 보여드렸으니까 극강의 비교를 위해서 제가 노이즈 캔슬링 기능을 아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갑자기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지고 소란스러워졌죠? 정말 야외 촬영을 할 때는 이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정말 정말 큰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의 청력을 위해서 제가 노이즈 cancelling을 다시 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AirMic Pro에는 이런 강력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 말고도 정말 특별한 기능이 하나 더 있다 해요. 카메라가 여기 앞에 있고 제가 저 뒤에 먼 거리에 있어도 최대 30m 이상에서 말을 해도 깨끗한 음질이 녹음된다고 하는데요. 안 믿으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부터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때요? 들리시나요? 들리시죠? <laughs> 자, 노이즈 cancelling으로 잡음을 줄여주고 이렇게 AirMic Pro의 기능으로 야외 촬영 이제 별 걱정 없겠죠? 여러분도 AirMic Pro만 있으면 저처럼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촬영을 하다 보면 잠시 촬영을 중단해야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럴 땐 마이크를 끌 필요 없이 마이크 하단 버튼 두 번만 눌러주면 음소거 모드가 가능하답니다. 제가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잘 들리시나요? 자, 이렇게 빠르게 하단 버튼 두 번만 누르면 음소거 모드가 되기도 하고 해제가 되기도 하니까 이렇게 간편하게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AirMic Pro에는 에코 모드도 존재하는데요. 이렇게 마이크 상단 버튼을 빠르게 눌러주시면 소리에 에코 효과가 들어가서 노래를 부르실 때 마치 노래방에 온 것 같은 효과를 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녕! 벌써 이렇게 점심시간이 돼서 제가 이렇게 보글보글 물을 끓이고 있어요. 그런데 물 끓는 소리도 너무너무 맛있다. 한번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게요.
AirMic Pro는 C타입 수신기를 이용하면 C타입 단자가 있는 PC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PC에 C타입 단자가 없는 경우에는 별도로 USB-A 젠더를 사용하시면 C타입 젠더가 없는 노트북에서도 대부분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PC를 하면서 디스코드나 줌에서도 우리의 목소리를 깔끔한 음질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와, 진짜 오늘 촬영을 저희가 5시간이나 했는데 아직까지 이 마이크가 살아있는 걸 보니까 배터리가 진짜 오래가는 것 같아요. 이 마이크가 단독으로 녹음을 하실 때는 최대 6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 중에 배터리 용량이 가장 큰 500mAh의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이렇게 충전하면서 사용하시면 최대 50시간까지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왜 우리 여러분 에어팟 사용하실 때 배터리 걱정 안 하잖아요. 그런데 이 제품은 에어팟보다 2배 정도 오래 간다고 하니까 진짜 한 번 충전하시면 시간 걱정 없이 용량 걱정 없이 오래오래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이렇게 Beyondtouch의 AirMic Pro에 대해서 리뷰해드렸는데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마이크에서 가장 중요한 음질은 앞서 말씀드린 기술인 AFH 기술, 그리고 dual 마이크로 수음이 되다 보니까 음질이 진짜 깔끔하다는 점이 제일 좋았어요. 그리고 녹음의 필수 기능인 이 노이즈 canceling 기능, 추가로 30m 먼 거리에서도 녹음이 가능하다는 점도 진짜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외관까지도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죠. 그래서 아마 저처럼 좀 야외 촬영, 영상 촬영하시는 분들은 이 무선 마이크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 이 Beyondtouch AirMic Pro를 써보니까 그렇게 뭐 크게 고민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 마이크가 최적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에 소개해드렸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